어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이 있었습니다. 자, 저를 향한 정치 수사에 대해 불체포 권리를 포기하겠다. 원고에 없었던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 부분이 이제 이목을 집중을 시켰는데 원래는 이제 이재명 대표의 대선 공약이었죠. 그런데 지난 이월에 이제 체포동의안을 처리하는 과정에서는 어, 어, 상황이 달라졌다 하면서 지키질 않았어요. 그렇지만 이제 이 약속을 지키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는데 이 부분을 둘러싸고 여러 판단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키워드 형태로 제시하고 일 분 정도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우리 김형주 의원님부터.
네. 어제 뭐 불체포 특권 포기를 깜짝 선언했는데 이제 뭐 네 글자로 하면은 에, 중국의 고대 병법 삼십육 개 중에 십일 개 이대도강.
네.
예, 예, 이대도강이라는 것이 이제 이가 오얏 나무입니다.
이대도광.
그러니까 사실은 자두나무죠. 자두나무가 복숭아 나무를 대신해서 죽는다, 넘어진다 이런 뜻인데요.
아.
다시 쉽게 풀면 큰 승리를 위해서 작은 승리를 포기한다. 즉 이렇게 큰 틀의 자기 어떤 어, 정치적인 결단과 생명을 위해서 소위 뭐 사법 리스크 문제, 불체포 특권 문제 이런 부분들을 스스로 포기함으로써 작은 걸 내줌으로써 앞으로 이제 그 윤석열 정부하고 맞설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금 더 몸을 가볍게 한다는 뜻도 되고요.
음.
또 다른 한편으로는 뭐 어쨌든 사법 리스크라는 조명이 꺼지는 거라고 보여지면 캄캄해졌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지리멸렬하면서 <laughs> 시야가 좀 트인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재명 대표의 자신감의 표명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우리 김예령 대변인은 어떻게 보셨어요?
글쎄요, 뭐 저는 뚜렷한 사자성어가 생각나기보다는 어제 한동훈 장관이 말씀하신 것처럼 실행하라, 실천하라, 뭐 이런 식으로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이 체포동의안 불체포 특권 포기를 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 건지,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 귀추가 주목이 되고요. 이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에 불체포 특권을 포기 못한다고 이렇게 어, 과거에 했었는데 이 포기한다는 의미를 어제 그 연설에서 좀 어, 간단하게라도 설명을 해주셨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워낙 또 계산이 좀 빠른 분이시고 정치적 어떻게 보면 감각이 또 있는 분이기 때문에 어제 연설에서 이제 모든 국민들이 어, 주목하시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어, 발언하신 것이 아닌가. 앞으로 그 이재명 대표가 어떻게 이 불체포 특권 포기에 대해서 실천하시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예, 이승훈 부위원장.
저는 이제 혁신 열차 출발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혁신위원회가 구성돼서 이제 출발을 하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민주당에 대한 어떤 도덕성에 대한 기준, 그 현역 기득권 내려놓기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재명 대표가 제일 먼저 불체포 특권이라고 하는 기득권을 내려놨다.
예.
이런 결단을 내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김은경 혁신위가 민주당의 어떤 돈봉투 의혹, 김남국 코인 의혹, 사법 리스크 여러 가지들이 있었는데 이건 이제 도덕성을 회복하는 그런 출발점이고 또 현역 기득권에 내려놓는 이런 출발점이라고 보고요.
예.
또 민주당의 새로운 총선을 준비하는 새로운 슬로건을 뭔가 만들어낼 때 굉장히 김은경 위, 위원장이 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길을 터줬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신인규 대표.
예, 저는 어제 이재명 대표의 불체포 특권 다시 내려놓겠다라고 말한 것은 저는 김치전 같습니다. 그렇게 앞뒤로 뒤집는 것처럼 말을 계속 바꾸고 있기 때문에 그냥 김치전 같은 발언이라고 저는 보고요. 약속을 오락가락 앞뒤 다르는 그런 뒤집는 태도를 통해서 저는 이재명 대표가 신뢰를 더 잃고 있다라는 점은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또 하나는 이제 그 내로남불이었죠. 그 민주당에 대해서는 불체포 특권을 계속 남용을 했고 또 국민의힘에 대해서는 또 원칙대로 적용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윤관석, 이성만 사건 이후에 상당히 여론이 안 좋아지면서 저 이제 국민 눈치를 조금은 보기 시작했다. 이 부분은 제가 좀 평가를 하고요. 다만 이재명 대표가 그동안도 국민들 앞에 수많은 약속을 했었고 약속을 안 지켰던 게 과거에도 기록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결단한다고 하면은 진짜 결단하는 줄 알았냐라고 또 되칠까 봐 상당히 좀 불안한 면도 아직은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더 상황을 지켜볼 필요는 있다. 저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